<coughs> 이런 말이 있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말입니다. 예전엔 모 전직 대통령도 하, 아, 장관 후보자 문제, 문제가 불거지면서, 불거지면서 이런 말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근데 최근에 이, 이게 또 저랑 동, 동명이인이거든요. 기분 나쁘게. 뭐 기분 나쁠 것도 없, 것도 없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성씨 중에 하나라고 하죠. 아니면 그런데 김씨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성씨라고 하는데, 아, 뭔, 뭔 말인지 아시, 알겠죠? 바로 이 이은해 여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사라고 하기엔 거의 뭐 이런 흉악범죄자한테 붙이기에는 좀 그 오보, 오버인가, 오버라고 할 수 있겠죠. 아, 하지만 이 이은해에 대해서 과거 행적에 대해서 논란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이 문제 여성이 지금부터 약 이십 년 전에 모 예능 프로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안치, 잃지 않, 않, 않는 그런 인간 승리의 주인공으로 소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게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봤거든요. 아, 이, 이게 이십 년 전이라서 실제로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일밤이라는 프로였거든요. 지금은 폐지된, 아, 아, 폐지가 된, 된 게 아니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현재 지금 동시간대 방영 중인 복면가왕이 인기인데, 그것이 일밤의 하나, 한 그 부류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이 당시의 일밤은 그때 신동엽 씨가 진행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때 그 이은해가 초등학생이었거든요. 지금 서른 살이니까는 거의 뭐 그, 그렇겠죠. 그, 그 정도 되었겠죠. 그런데 그의, 그의 부모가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 그럼에도 나중에 크면 자신이 어려운 사, 사람을 도와주는 일을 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 밝힌, 밝혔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그의 거의 뭐 삼백육십 도 변해버린 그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정말 그 당시에 그 이은해가 이은해인가 하는 논란입니다. 그 추측 중에 하나, 하나는 이, 바로 그때 이은해와 지금의, 지금의 이은해 모습이 하나도 안 닮았다는 점입니다. 아, 물론 이십 년이 지나 흘렀으니까는 그때 당시 초등학생이었고 지금은 거의 뭐 성인, 삼십 대가 된 성인, 이, 뭐 보통 스무 살 넘어서부터는 뭐 초등학, 초등학생 때의 모습과는 굉장히 약간 다른, 근데 그렇게 다를까? 정, 정말 몰라볼 정도로 다를까? 그것도 좀 의심이 남거든요. <clears throat> 아무런 제가 저도 안경을 썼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안경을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직은 사실 지금 거의 뭐 성인이라고도 하기, 하기에는 그렇고 거의 뭐 지금 오십 대가 되었으니까는 정말 다른 사람일 수, 일 것이라고 착각할 수는 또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모습은 어렴풋이 좀 그렇게 뭐 어느 정도는 알아차릴 수 있을 것이라고 짐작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말인, 그래서 말인데, 아, 뭐, 그, 그것도 잠, 닮지 않, 안, 않았다는 점에 또 그것도 의, 충분히 의심이 가긴 하지만 정말 그때 그 순수했던 그 자신의 장래 희망이 지금 이렇게 달라져 있을 것이라고는 과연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아, 물론 그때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사-, 자란 사람 중에는 자라서 또 범죄자가 되는 경우도 또 없진 않, 않, 않거든요. 하지만 그때 이미 꿈만, 꿈 많고 당, 당찼던 그런 소녀가 성인이 되어 이렇게 흉악범이 되었을 거리라고는 정말 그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그런, 만, 예, 그런데 어렸을 때 누가 과연 나중에 자라서 사, 사, 남에게 베풀, 베푸는 그렇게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된, 된가 하면 어렸을 때 그 가정 환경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자라서 세상에 법, 법 위에 군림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 살아, 살아가는 사람이 되거나 거의 뭐 망나니처럼 살아가는, 살아가거나 아니면 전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 베풀거나 이웃을 위해 사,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느냐 하면은, 만약에 어렸을 때부터 고아로 자라서 온갖 학대와 학대와 학대 왕따를 당한, 당한 사람, 당한, 당한, 당하다가 독거노인으로 말년을 <laughs> 보는 사람, <coughs> 사람과 <coughs> 어렸을 때부터 정말 부족한 것, 부족한 것 없이 자라서 가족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사회에 나가서도 정말 인, 세인들의 인정을 받, 인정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어, 된 사람 중에 이럴, 과연 누가 사랑에 목말라 할까요? 아마도 제가 판단하기엔 전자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아 물론 다 그렇지는 아, 아, 않다는 거죠. 오히려 어렸을 때 왕따로였던 사람이 약간 왕따거나 뭐 누군가 나중에 자라서 복수, 복수심에 불타서 본의 아니게 약간 범죄자가 되는 경우도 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온갖 시, 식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사회에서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라면 이에 대해서 안 물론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거나 뭐 그런, 그런 사람이라면 그걸 오히려 대, 대갚아주는 사람, 오히려 더 많은 기부를 하거나 그런 사회에, 사회에 오, 오, 노, 오블리주, 오블리제인가 오블리주, 노블리제인가 아무튼 그러한 일을 실행하는 사람도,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아마 현재 이은, 이은해는 당시의 이은해와는 전혀 다른 인물이라고 추측을 하는 것은 이유가 아, 제가 이거 생각을 어저께부터 이 콘텐츠, 콘텐츠 영상에 대해서 생각을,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렇게 진행을 해야겠다. 그런데 이게 또 역시 나이는 못 속임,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전에 제가 자기개발 강의를 계속 해오다가 이것은 뭐 지방방송을 넘어서 완전히 태평양 바다까지 그냥 나아간, 나아간 것 같아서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근데 그래도 이 결말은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제 얘기는 그 이은해가 정말 그 이은해, 아, 이십 년 전에 예능 프로에 나왔던, 나왔던 어려운 환경에 있, 있, 있던, 아, 소녀 가장은 아니죠. 이, 이 부모가 이미 살아있지만 뭐 장애인이라, 이, 이긴 하지만 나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려는 모습에 그 이은해라고는 정말 차마 상상은 고사하고 공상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내 생각에는 아마 현재 이은해는 아마 금수저였을 거라고 짐작을 합니다. 아니 그 사망한 남친이, 남친은 뭐 대기업 원구, 연구원이라는데 어떻게 그, 그러니까는 그런 오히려 가난하다는 말은 거의 어, 사실이 아닌 거짓, 거짓, 거짓이라고 추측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어차피 저는 중학교 때부터 사실 조건 만남을 하면서 절도까지 했다는 것이 그러니까 정말 정말 생활이 궁핍해서 그래, 그래, 그랬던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그 지금 저는 그의 모습이 정말 가난에 찌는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을 정도거든요. 정말 완, 미모도, 미모도 완벽한 데다 뭐, 그, 아니 뭐 옛날에 그 지금과는 다르겠죠. 뭐, 아, 뭐 남친이라고 했는데 제가 아, 남편, 전 남편이죠. 남편이 대기업 연구원이라면 그나마 경제적으로 상당히 상당히 여유로웠다고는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인데 제가 여기서 아무래도 영상을 채우기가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 <coughs> 지금 목 상태도 별로 안 좋아서 아, 이, <coughs> 이번 기회에 제가 커밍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코로나 중증에, 중증이었었습니다. 하지만 아, 뭐 흔히 말하면 말해서 숨은 감, 감염자였거든요. 하지만 그때 제가 발열 체크를 했는데 제가 일주일도 안 돼서 음, 그러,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만약에 양성 판정을 나오면, 나오면 일주일 정도 격리가 되거든요. 하지만 나는 신고를 안, 했, 안 했습니다. 하지만 발열 체크를 했는데 정상 체온이었거든요. 삼십육 도 선을 오르내렸었으니까요. 그래도 뭐 별로 지금은 기침을 주로 하는 편인데 그 외에는, 그 외에는 별다른 이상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제 앞으로 with 코로나를 넘어서 포스트 코로나로 정책을 개, 예, 이전, 그러니까 코로나가 발생하기 이전으로 완전히 일상을 회복했던, 회복시킨 점에 대해서는 판단을 잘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게 삼 년 가까이 농사도 못 짓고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인플레가 발생을 했, 한 것이, 했던 거거든요. 아, 비록 뭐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그랬다고 하지만 이미 이전부터 이미 뭐 전 세계 곡물 가격이 치솟기 시작했으니까요. 아, 그럼 저는 이어서 이전의 주제로 다시 영상을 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